살림하는 분들의 위치를 격상시켜줘야 됩니다. 지금 박수 안 치시는 분들은 반성하셔야 됩니다. 살림하시는 분들의 위치를 격상시켜야 됩니다. 아직도 일부 몰직한 사람 중에 운전하는 사람한테 할 일 없으면 집에 가서 살림이나 하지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습니다. 살림을 안 해본 사람입니다. 해보세요. 미칩니다. 집에서 제일 많이 하는 대화하는 여자가 밥솥입니다. 취사를 시작합니다. 이렇게 얘기하면 그 대화를 제일 많이 얼마나 다정한데요. 그리고 집안일은 마법에 가깝습니다. 희한합니다. 이게 하면 표시가 안 나고 안 하면 표시가 납니다. 그래서 그런 일의 가치를 알아주는 것이 저는 가장 필요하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. 예, 그런 사람들의 위치를 회복시켜야 된다 하는 것이죠.